어느덧 용사도 십칠 세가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아꼈고 이곳에 숨어 있다는 것을 알리지 않기 위해 외부인의 출입을 일절 금지시켰다. 용사는 아버지께 도시락을 갖다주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는데 갑자기 마물이 쳐들어오게 된다. 마을 사람들은 용사를 지하 창고에 숨기고 마물과 맞서 싸우지만 역부족이었다. 신시아는 모샤스로 용사로 변신하고 대신 마물에게 살해당한다. 조용해진 마을. 용사는 조심스럽게 밖으로 나가본다. 마을은 폐허가 되어 있었고 웃어주던 사람들은 모두 사라졌다. 용사는 마을을 뒤로하고 세상으로 나간다. 마을에서 나와서 보이는 집에서는 나무꾼 아저씨가 화를 내면서 너 같은 애송이는 빨리 산을 내려가라며 브랑카성의 위치를 알려준다. 알려준 대로 동남쪽으로 가다 보면 브랑카 성이 나오지만 별로 소득은 없고 용사는 서쪽으로 가서 터널을 통해 엔돌로 가게 된다. 그곳에선 엔돌로 갔던 미네아가 있었고 십 골드를 내고 점을 보자 용사임을 알아보고 동료로 들어온다. 이후 카지노에 짱 박혀있던 마냐도 함께하게 된다. 미네아의 점에 따라 동쪽으로 가는데 마차가 있어야 건너갈 수 있는 큰 사막이 나온다. 마차를 가진 호프만은 주인공 일행을 믿을 수 없다며 거절하고 믿음을 보여달라며 동쪽의 동굴로 가라고 한다. 믿음의 동굴로 갔지만 중간에 바닥이 열리는 함정에 의해 마녀와 미네아는 아래로 떨어지고 아래층에서 다시 만나지만 이는 가짜였다. 가짜 둘을 물리친 용사는 또다시 아래로 떨어지는데 마녀와 미네아가 흡혈 박쥐 둘에게 쫓기고 있는 것을 목격한다. 그러나 이도 가짜였고 이를 물리친 용사는 다시 한번 마녀와 미네아를 만나게 된다. 이번에는 자매가 먼저 용사를 공격하는데 미네아가 왠지 진짜 용사인 것 같다며 멈칫하고 이에 마녀가 판별용 질문을 하게 된다. 정답을 말한 용사를 자매는 일단 신용하기로 한다.
동굴의 최심부로 들어가면 믿음의 마음을 습득할 수 있게 되는데 호프만에게 가져다주면 호프만은 믿음을 되찾으며 마차와 함께 합류한다. 사막을 지나면 마을 하나가 보이는데 아네일 마을이었다. 마을에 들어서자 한 남자가 마을을 가이드해주겠다며 일행을 데리고 마을을 순회한다. 교회에는 아무도 출입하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곳이 있는데 리버스트가 생전 사용했던 갑옷을 모셔놓았기 때문이라고 한다. 마을 뒤편에는 리버스트의 묘가 보이고 밤이 되어 산책을 하다 이곳에 가보니 웬 사람이 서 있었는데 그가 바로 용사 리버스트의 유령이었다. 그는 자신의 갑옷이 천공의 갑옷이며 어느 녀석이 바다 저 멀리에 놓아두었다고 한다. 아무래도 전시된 갑옷은 모조품인 듯하다. 아네일 마을에서 남쪽으로 내려가 항구도시 코난베리에 도착한 용사 일행. 배를 띄우기 위한 등대의 성스러운 불꽃이 사악한 불꽃으로 바뀌어 배를 띄우지 못한다는 소식을 듣고 등대로 향한다. 등대에서 토르네코를 만나 성스러운 불꽃을 되돌려 달라는 부탁을 받고 등대 정상의 마물들을 처리한 뒤에 성스러운 불꽃을 점화한다. 이제 배를 띄울 수 있게 되어 마을 사람들은 기뻐한다. 톨레코는 코난베리로 돌아온 용사 일행과 함께 다니게 되고 마침 완성된 톨레코의 배를 타고 남쪽의 장사의 신이라 불리는 힐탄 노인이 사는 마을인 민토스로 출항한다. 민토스에 도착하자 호프만은 힐탄 노인에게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일행과 작별한다. 피로를 풀기 위해 여관에 들른 용사 일행은 산타하임의 신관 크리프트와 마법사 브라이를 만나는데 크리프트가 열병에 걸려 앓고 있는 것을 브라이가 돌보고 있었다. 브라이는 아리나 공주 혼자서 만병통치약이라 불리는 파데키아의 씨앗을 찾으러 갔다고 하고 아리나 공주를 찾아달라고 부탁하며 용사 일행과 함께 동행하게 된다.
북쪽의 얼음 동굴로 간 용사 일행은 아리나가 잠긴 문을 발로 차서 부숴버린 덕에 동굴 안으로 들어가 파데키아의 씨앗을 찾아낸다. 파데키아를 재배하는 곳은 민토스의 남동쪽에 있는 농업왕국 소레타라고 한다. 소레타로 간 용사 일행은 그곳의 땅에 파데키아를 심어서 파데키아의 뿌리를 얻는다. 파데키아의 뿌리로 크리프트를 치료한 후 아리나는 용사에게 감사한다. 그리고 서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던 중 둘의 목적이 데스피사로를 찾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되고 같은 목적하에 동행하게 된다. 그런데 문 밖에 조금 수상한 기척이 들리고 이를 알아챈 용사가 다가가 누군가 엿듣고 있는 것을 발견한다. 그는 악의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님을 밝히고 자신의 용건을 이야기하는데 라이안이란 사람이 용사를 찾아 서쪽 나라인 킹네오성으로 향했다고 한다. 다음 목적지는 악마와 계약했다는 소문이 있는 킹네오성. 킹네오성에 도착했지만 문이 잠겨 있어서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 성 주변을 돌아다니다 보니 후이밍이란 남자가 라이안이 성 안에 잡혀갔다면서 구해달라고 한다. 성문을 열려면 마법의 열쇠가 필요하다고 하며 자신의 친구가 고미즈 마을 지하에 있는데 그라면 아마 방법을 알 것이라고 한다. 고미즈 마을 연금술사 에드건의 집 지하의 슬라임으로부터 서쪽 동굴에 비밀의 방이 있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되고 용사 일행은 그곳으로 가서 마법의 열쇠를 얻고 킹네오성을 다시 찾는다. 다시 찾은 킹네오성에선 라이안이 병사들에게 잡혀 들어가다 뿌리치고 용사와 만나며 드디어 용사를 찾았다고 기뻐한다. 그리고 라이안이 병사들을 막고 있는 동안 용사 일행은 킹네오의 방으로 들어가서 킹네오를 쓰러뜨린다. 킹네오가 쓰러진 이후 라이안이 동료로 들어오며 인도받는 자들 여덟 명이 전부 모이게 된다.